네, 이번에는 해외 이슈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지구 전쟁의 참상을 보여주는 영상이 공개되면서 굉장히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분위기가 좀 다를 텐데요. 사흘 전 튀르키예 한 언론이 공개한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맨발의 한 소녀가 자신보다 작은 아이를 등에 업고 있죠.
ليش هيك حامل أخوك؟ وانت مش تعبانة وانت حاملاها هيك؟
소녀의 동생입니다.
تعبانة ولا لا؟ تعال اخذك معايا.
왜 동생을 업고 있냐 이렇게 질문하니 소녀는 동생이 차에 치였다고 답을 합니다.
يلا اطلع، بدي اخذها معايا.
동생을 업고 다니는 게 지치지 않냐 이렇게 질문하자 지쳤다. 벌써 1시간이나 업고 있었는데 동생이 걸을 수가 없다고 답합니다.
بتحبي أختك عشان احملاكي كانت؟
매체 기자는 소녀가 동생을 업고 2km 이상을 맨발로 이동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يلا مع السلامة.
그리고 소녀를 차에 태우는데요. 동생과 함께 차에 탄 소녀, 다행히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도착했고요.
كيف حالك؟
차에서 내린 뒤에 곧바로 다친 동생을 치료받도록 의료진이 있는 곳으로 걸음을 재촉을 했습니다.
ليش هيك حامل أخوك؟ وانت مش تعبانة وانت حاملاها هيك؟ تعبانة ولا لا؟ تعال اخذك معايا.
네, 이처럼 1년 넘게 지속되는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공습, 수천 명의 팔레스타인 아이들이 가족을 잃고 길가에 방치된 상황입니다.
يلا اطلع، بدي اخذها معايا.
수많은 아이들이 전쟁을 피해 다니면서 물과 음식을 구하려고 분투하고 있고요.
بتحبي أختك عشان احملاكي كانت؟
열악한 환경에서 부상이나 질병 치료도 제대로 못 받고 있는 실정인데요. 현지 보건당국에 따르면 가자지구 전쟁으로 지금까지 여성과 어린이 약 4만 3천 명이 사망했고요.
يلا مع السلامة.
약 10만 명의 부상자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마스 조직원을 소탕하겠다고 가자 지역 병원과 학교, 난민촌 대피시설까지 민간시설 무차별로 공격했기 때문입니다.
이번엔 이스라엘과 싸우고 있는 레바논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영상 나올 텐데요. 지금 보는 게 레바논의 수도 베이루트에 있는 8층 아파트입니다. 그런데 저렇게 폭삭 주저앉죠. 정말 5초 만에 저 8층 아파트가 폭삭 주저앉은 건데 자세히 보시면 뭔가 날아가서 1층에 꽂힙니다. 저게 폭탄입니다. 폭격 40분 전에 이스라엘군 대변인은 SNS를 통해서 건물 두 곳을 공격하겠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인근 주민들에게 대피하라고 경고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군은요, 이 건물을 표적으로 삼은 이유에 대해서는 헤즈볼라 관련 시설과 가까이 있어서라고 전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 벌어진 이슈를 핵심만 살펴봤습니다. 저희는 60초 후에 뵙겠습니다.